삼십이 번 지문입니다. 총 다섯 개의 동사로 이루어져 있고요. 동사부터 먼저 살펴보시면 첫 번째 동사 어, analyzed, 어, 심리학자들이 이런 분석을 했습니다. 두 번째 동사 were shown, 두 개의 장난감 자동차가 보여지네요. 세 번째 동사 were then asked, 아이들이 이런 요청을 받았대요. 네 번째 동사 confused, 어린 아이들은 혼란스러워했고요. 마지막 동사 may claim, 아이들이 이렇게 주장했을지도 모릅니다라는 다섯 개의 동사로 이루어진 지문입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하나씩 들어가 볼게요. The Swiss psychologist Jean Piaget frequently analyzed children's conception of time via their ability to compare or estimate the time taken by pairs of events. 어, 여기서 핵심 이제 단어가 나왔죠. Children's conception of time. 아이들의 시간 개념에 대한 실험을 했다는 얘기예요. 음, 스위스 심리학자 진 피아젯이라는 사람이 아이들의 시간 개념에 대해서 자주 이렇게 분석했대요. 뭘 통해서 했냐면 그 아이들의 시간을 비교하고 측정하는 능력을 통해서 시간 개념을 실험했대요. 어떤 시간이냐면 어, pairs of events, 두 개의 사건이 발생하는 그런 시간이래요. In a typical experiment, two toy cars were shown running synchronously on parallel tracks. Parallel tracks, 평행한 트랙에서요. 어, synchronously, 여기는 이제 밑에 단어가 제시가 됐죠. 같은 시간대에 동시에 이제 어떤 실험을 했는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전형적인 실험에서 두 개의 장난감 자동차가 어, 달리는 걸 보여진대요. 음, 동시에 달리고요. 그리고 평행한 트랙에서 달린대요. 이미지가 좀 그려지시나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빈칸을 추론하는 문제인데 그 밑에 세 번째 문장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The children were then asked to judge uh, whether the cars had run for the same time and to justify their judgment. 음, 아이들은 이런 요청을 받았대요. 이 달리는 자동차를 보고 네가 한번 judge, 판단해봐. Whether the cars had run for the same time. 같은 시간 동안 이 차들이 어떻게 달렸는지, 어, 그리고 한번 그 너의 판단에 대해서 설명을 해봐. 이런 뜻이에요. 같은 시간 동안 달렸는지 아닌지를 한번 판단을 해보래요. 그럼 이제 아이들의 대답이 나오겠죠. Preschoolers and young school-age children confuse the temporal and spatial dimensions. Starting times are judged by starting points, stopping times by stopping points, and durations by distance. Though each of these errors does not necessitate the, the others. 자, 여기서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Temporal Spatial. 이제 아이들이 이거에 대해서 혼동을 했다는 얘기인 거예요. 자, 그 문장 한번 보실게요. Preschoolers and young school-aged children, 이제 어린 아이들이겠죠. 이 아이들은 temporal과 spatial dimension을 어, 이제 혼동한대요. 시간적인 그 차원과 공간적인 차원에 대한 거를 아이들이 조금 헷갈려 한대요. Starting times are judged by starting point. 자, 시작 시간은 시작 지점에 의해서 판단을 하고요. Stopping times by stopping point. Stop, 멈추는 시간은요, 멈춰진 지점에 의해서 이제 판단을 하고요. And durations by distance. 이제 지속 시간에 대해서는 거리에 의해서 판단을 한대요. So each of these errors does not necessitate the, the others. 이 이제 에러들이, 이 오류들이 다른 오류들을 어, 이제 꼭 필요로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여기는 근데 그렇게 내용상의 중요한 문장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아이들이 그 판단하는 예를 들어준 거예요. 시작 시간은 시작 지점에서 이제 판단하고 어, 멈춰진 지점 시간은 멈춰진 지점에서 판단하고 그리고 이제 거리에 대한, 지금 아까 보시면 공간적인 거랑 시간적인 거를 혼돈한다 그랬잖아요. 거리에 대한 거, distance에 대한 거는 이제 durations, 그 지속 시간에 의해서 판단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 마지막 문장 보시면 좀 더 정확해지실 거예요. Hence, a child may claim that the cars started and stopped running together. 이제 아이들이 시작 시간은 시작 지점에서 판단을 하니까 어, 차들이 시작했어요. 그리고 멈췄어요. 같이 달리는 거를. 어, 이거에 대해서는 맞는 판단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이제 durations by distance에 대한 판단을 보실게요. And that the car which stopped further ahead ran for more time. 그런데 어, 차인데 어떤 차요? 더 멀리 가서 멈춘 차요. 같이 출발을 했는데 어떤 차는 조금 더 멀리 가서 멈췄대요. 그럼 아이들이 이걸 보고 어떻게 생각하냐면 더 오랫동안 달렸구나라고 생각을 한대요. 이게 시간과 공간에 대한 개념을 아이들이 혼동한다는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정답은 one running faster and stopping further down the track. 만약에 하나의 차가 더 빨리 달려서 어, 더 멀리서 멈췄을 때 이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같은 시간 동안 두 대의 자동차가 달렸잖아요. 그러면 얘네들한테 얘네 얼마나 오래 달렸어 하면 예를 들어서 뭐 일 분 동안 똑같이 달렸어요 라고 얘기를 해야 하는데 아이들 중에는 더 멀리 가 있는 차가 더 오래 달렸다고 생각을 한다는 그 지문이었어요. 어, 뭐 독해나 이런 게 어려웠다기보다 조금 이제 예시 부분이 어, 그리고 이제 보기에 있는 내용들이 조금 어려웠던 그 문제였던 것 같아요.